어, 대칭 이동에 대한 설명을 하다 보니까 혹시라도 어, 기본적인 사항을 몰라가지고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선생님이 개략적으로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 몇 가지를 소개를 할게. 첫 번째로 그 기억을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어, 그림으로 표현하면 어떤 한 점 P가 있어. 얘가 x, y가 현재 좌표야. 그런데 얘가 요 X 표시한 요 점을 대칭의 중심으로 해갖고 얘가 A, B라는 좌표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P가 대칭 이동하였, 저기 A점을 중심으로 했을 때 P'으로 이동된다고 해봐. 그러면 X', Y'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얘네들 사이의 관계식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요걸 중심으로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먼저 P가 P'으로 이동할 때, 대칭 이동할 때 당연히 요 거리는 같겠지. 그치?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같을 거야. 그래서 A점은 중점이 돼버려. 오케이? 그러면 A점의 여기 X좌표인 small a는 X하고 X'의 중점이니까 두 개 더한 거에 반띵이 되겠지. 그 다음에 중점의 B 값은 Y'하고 Y를 더한 거에 반띵이 되겠지. 그래야 중점이 되겠죠? 어. 그러면 자, X'에 대해서 얘를 정리하면 양변에 두 배를 하고 X를 왼쪽으로 넘기면 X'은 이에이 빼기 X가 될 것이고, 여기에서도 Y'은 뭐가 됩니까? 이비 빼기 Y가 될 게 아니야. 아, 그래서 어떤 한 점 x, y라는 한 점이 한 점이 a, b라는 좌표에 의해서 대칭 이동했다라면 새로 생긴 x값의 좌표는 이에이 빼기 x에서 기존의 x를 빼, 어? 그 다음에 대칭의 중심인 a의 두 배를 하고, 그 다음에 이비 빼기 y, 이런 형태로 이제 표현된다라는 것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어, 요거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야. 오케이? 음. 자, 그러면 요런 기본 사실을 가지고 좀 더 확장을 해서 설명을 할게.
자, 요번에는 뭘 설명하냐면 어, 어떤 함수 y equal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다고 쳐봐. 자, 요게 y equal 에프엑스야. 자, 그런데 요 녀석이 음, 요 점을 중심으로 어? 대칭을 한다고 쳐봐. 그랬을 때, 자, 여기서 직선을 긋습니다. 직선을 이렇게 그어서 여기 시커먼 점이 대칭의 중심이야. 그리고 얘가 A, B라고 해봐. 그러면 요 선분의 길이와 요 선분의 길이가 서로 같겠지. 그치? 어. 대칭 이동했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선을 이렇게 긋고, 자, 요 지점의 x값을 한번 따져보자. 그런데 여기에서 x값이 현재 a라고 적혀 있을까요? a라고 쓴다 나는. 어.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x만큼 벌어져 있어. 그러면 a를 중심으로 왼쪽에 가 있으니까 요 점의 좌표는 a에서 x를 뺐다 해서 a 빼기 x가 되겠지. 그 다음에 얘도 x만큼 벌어져 있다고 쳐봐. 그랬을 때 요 지점에서 좌표는 a 플러스 x가 되겠지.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요 그림 관계를 가지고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어? 먼저 요 y 값은 b가 되지. 현재 여기 a, b니까. 어? 그리고 여기에서 y 값은 f의 a 빼기 x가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에서 y 값은 f의 요 x 자리에 a 더하기 x를 대입한 요게 되겠지. 그러면 요 중점의 y 값은 양쪽의 끝값에 y 두 개를 더해서 반띵한 값이 b가 될 테니까 b는 어떻게 표현될 수 있다? 그치? 이분의 f의 a 마이너스 x 더하기 f의 a 더하기 x 요런 꼴로 이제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 얘가 어. 자, 그러면 양변을 이를 곱하면 얘는 지워지고 여기에 이비가 나오겠지. 오케이? 그래서 요 관계식이 의미하는 게 바로 뭐다? 어, A, B라는 좌표를 중심으로 좌표를 중심으로 점대칭한 식을 의미해. 점대칭식이야. 점대칭. 어?
대칭의 중심이 A, B일 때 함수 에프엑스에 의해서 점대칭식으로 표현된 게 이런 꼴을 가진다라는 걸 반드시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어, 이해가 가? 이거 아주 상당히 시험에 잘 나오는 식이야. 어? 어. 그러면 얘를 갖다가 변형을 좀 해볼게. 내가 어떻게 변형할 수 있냐면, 이때 A는 이제 대칭의 중심점이 되죠. 대, 대칭의 x값의 중심점이 되는데, 어, 얘를 또 다른 형태로 변형을 하기 위해서 자, 요렇게 한번 표현을 저기 달리 해볼게. 얘를 a 빼기 x를 large x라고 치환을 합니다. large x라고 치환하면, 자, large x가 왼쪽에 오고 빼기 x가 오른쪽 가면 small x는 a 빼기 large x가 되지. 그치? 그러면 여기 small x에다가 얘를 대입을 해봐. 그러면 어떻게 된다? A 더하기 small x에다가 a 빼기 x 이렇게 되니까 이에이 빼기 x가 되잖아. 오케이? 그래서 얘는 f의 x가 되고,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되니? F의 이에이 마이너스 x가 되고, 여기는 b 이렇게 놓을 수가 있지. 오케이? 어. 자, 그래서 요 값이 에프엑스가 y니까 y라고 한번 놓읍시다. 그럼 여기서 이런 질문할 수 있어. 선생님, 얘는 아까 small x고 large x인데 large x를 왜 또 y라고 놓습니까? 할 수 있는데, 이거는 small x라고 취급을 다시 치환을 해도 상관이 없어. 어, 둘 다 똑같은 x를 의미하기 때문에 일반형을 나타내는 거야. 그러면 식이 어떤 식으로도 표현이 될 수 있느냐? 어, 식이 어떤 식으로도 표현이 될 수 있냐? 자, 여기 이비인데 이자를 빠뜨려 먹었다. 자, 그럼 이렇게 되고, 요 y 값이 이쪽으로 오면 식이 이렇게 되지. 이비 빼기 y는 f의 이에이 마이너스 x. 자, 이렇게 하더라도 a, b에 대해서 y는 에프엑스가 대칭 이동했다라는 걸 암시하는 똑같은 식이야. 얘가 어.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학교 시험에 이 그래프 형태를 지금 이거 이렇게 그려갖고 여기까지 유도하는 과정을 좀 아셔야 맞출 수 있는 문제가 있어. 그거를 간단하게 선생님이 좀 설명을 할게. 자, 문제를 쓰면서 한번 출제를 해볼게. 어떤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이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와 같은 관계식을 만족한다라고 쳐봐. 어, 자, 어디에서 많이 보던 형태지, 요 관계식이요. 음. 자, 이와 같은 관계식을 형성한다라고 했을 때 요 방정식을 충족하는 식 중에 y equal fx 요 식이 영으로 놓는다 그러면 요 영으로 놨을 때 네 개의 실근이 나온대. 그 네 개의 실근을 모두 합하면 숫자로 얼마가 되겠느냐, 이런 문제가 이제 나와. 어? 어, 나올 수 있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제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 아까 우리가 여기 처음에 했던 요식을 봐봐. 요식. 어, 요식에서 대칭의 중심이 x였지. 아니, 그러니까 대칭의 중심이 a였지. 어? x만큼 오른쪽, x만큼 왼쪽으로 갔으니까 얘가 대칭의 중심 아니야? 어. 그러면 이 대칭의 중심은 어떻게 따지냐면 양쪽의 끝값을 두 개 더 해봐. 그러면 마이너 x 플러스 x 없어지고 이에이가 되는데 그걸 반띠가 하면 요 a가 나왔지? 어, 그걸 이용하잔 말이야. 그러면 얘는 해석상 어떻게 되냐면 이를 중심으로 오른쪽으로 x, 이를 중심으로 왼쪽으로 x만큼 갔다니까 이가 대칭의 중심이지. 혹시라도 이게 잘 이해가 안 가면 요 괄호 속에 있는 내용물을 서로 더해서 이로 나누세요. 그러면 역시 이가 나오지. 서로 더하면 플러스 x 마이너스 x 없어지고 사가 되는데 그걸 이로 나누면 이가 되잖아. 어? 그래서 대칭축이 x equal 이가 돼. 이해가냐? 어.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네 개의 실근이 나온대. 네 개의 실근이. 그러면 자, 가, 가정을 해봐. 대칭축이 x equal 이야. x equal 이인데 자, 여기에서 알파만큼 떨어져 있어. 그럼 얘도 대칭이니까 알파만큼 떨어져 있겠지. 근데 얘는 오른쪽이니까 플러스 알파고 얘는 왼쪽이니까 마이너 알파야. 그리고 이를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떨어졌으니까 알파 더하기 이가 되고 얘는 이 빼기 알파가 되지요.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다른 근이 여기 있다고 쳐봐. 그러면 이에서 베타만큼 떨어져 있다고 쳐봐. 그러면 이 더하기 베타가 되고 얘도 왼쪽으로 베타만큼 떨어졌다고 쳤을 때 대칭이니까 이 마이너스 베타가 될 것이야. 그러면 네 개의 실근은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니까 이 네 개를 모두 다 더하래. 그럼 다 더해봐. 자, 더하기를 하시면 마이너 알파 플러스 알파, 마이너 베타 플러스 베타 사라지고 하나, 둘, 셋, 네 개에 네 개에 이가 있으니까 이, 사, 팔에서 팔이 답이다. 어?
그러니까 이거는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겨먹었는지는 몰라도 좋아. 단지 대칭의 중심을 통해서 대칭이라는 거는 똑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다는 것을 이용해 가지고 알파나 베타와 같은 문자를 통해서 관계를 갖다가 측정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이해가 가시죠? 어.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선생님이 대칭에 대한 보강을 하겠습니다.